안녕하세요. 이다육입니다. 제가 사는 지역에는 어제 오후에 어, 폭우가 시작되어서 오늘 오전까지 비가 온다고 이렇게 예보가 되어 있었어요. 제가 지난번에 온 비도 안 맞췄고 또 날이 삼십 도가 웃도는 삼십삼 도까지 올라가는 그렇게 뜨겁고 무더운 날씨여서 그동안 아이들을 물을 안 주고 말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애들이 다 물고파하고 있고 비 온다는 시간이 한 스물네 시간 정도, 그 정도밖에 되지 않고요. 또 비가 그친 후로는 한 이틀 동안 비가 오지 않고 날이 아주 좋다는 예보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 비는 아주 듬뿍 맞춰 주었답니다. 이렇게 차광망을 씌워주고 그리고 비를 맞췄어요. 꾸라고 하였기 때문에 아이들 상처가 나거나 또는 마사가 튀거나 빗물에 그렇게 될까봐 이렇게 하였답니다. 오늘 비 맞은 아이들, 아, 이렇게만 봐도 너무 싱그러워 보이죠? 네, 오늘 비 맞은 아이들 좀 보여드리고요. 요번 비는 기온이 내려가면서 왔어요. 그래서 지금 바깥 날씨는 저희 집 베란다 그 온도계는 이십삼 도를 가리키고 있고요. 실내는 이십사 도를 가리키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내에서 베란다 안에서 비를 맞지 못한 아이들도 오늘 받아놨던 빗물로 예, 물고픈 아이들 찾아서 물을 주려고 한답니다. 펜댄스, 예, 꽃이 이렇게 피었어요. 방울복랑꽃하고 비슷하답니다. 그리고 카시즈폴, 얘가 걸이대에서 너무 물이 말라가지고 깍지가 꼈었는데요. 꽤 깍지가 많이 꼈어요. 그래가지고 음, 떼, 잡아주다 보면 또 흙으로 떨어지고 이래가지고 아주 물통에다 넣고 푹 담궈 놨었답니다. 그러면 깍지벌레도 숨을 쉬어야 되는 아이니까 숨을 못 쉬어서 죽고요. 또 물에 담그니까 다 물 위로 둥둥 떠올랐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손질해 놓았답니다. 아, 예쁘죠?
우리 집 일 호 캉캉, 얘가 지금 하엽을 져서요. 요렇게 하나 떼어 주었고요. 하나 하엽을 지고 있는데 얘는 반만 하엽이 져가지고 안 떨어지네요. 네, 이제 영상 찍고 비가 완전히 그치면 이제 물을 털어줄 거랍니다. 지금도 사, 이슬비가 살짝 내리고 있어요. 얘는 핑클루비랍니다. 색감은 좀 빠졌지만 네, 초록초록해지고 있지요. 예, 그래도 건강한 모습이 예쁘고요. 아유, 얘는 꽃대를 이렇게 많이 올리네요. 꽃대를 두 개나 잘라줬는데 또 올라오고 있어요. 녹기란 건강하죠? 얘가 어쩌다 이쪽으로 왔어요. 얘는 라일락이랍니다. 네, 이렇게 보랏빛 아이들은 여름에도 이렇게 색감을 어느 정도 유지하고 있지요. 음, 자구들도 이렇게 있고요. 아, 너무 귀엽고 이뻐요. 레드베리. 와, 와, 정말 구슬, 구슬, 진주구슬 뭉쳐놓은 것 같지 않나요? 색깔이 빨개서 그렇지. 아, 너무 예쁘네요. 물방울 머금고 있는 레드베리였습니다. 엉덩이 밑에 자구 키우고 있는 로즈깁스. 네, 아주 건강하고요. 얘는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랍니다. 얘는 사라보니 슈퍼클론. 중간중간에 하엽이 많이 졌죠. 예, 얼굴이 많이 커졌고요. 가운데 보면은 어, 잎장이 층수가 아주 촘촘히 나오고 있어요. 음, 예쁘죠? 오팔리나, 얘가 깍지도 조금 있었고요. 너무 말려가지고 잎장도 얇아졌었고요. 얼굴도 좀 지저분했었는데 이렇게 비를 맞고 아주 깨끗해지고 네, 예뻐졌답니다. 얘도 사라보니 슈퍼클론이죠. 아우, 이슬 맺힌 거 봐요. <laughs> 빗물이 이슬처럼 맺혀 있어서 너무 예쁘네요. 로라. 아, 얘도 예쁘죠. 얘는 강아지 화분에 심긴 라디칸스랍니다. 아, 얘도 건강해 보여요. 우주목이 아직도 이렇게 색감이 예쁘답니다. 얘는 아마 홍옥일 거고요. 얘는 미니염자. 아, 색감 예쁘죠.
아, 예뻐요. 알바뷰티 겨울만큼 예쁘지는 않죠? 그래도 건강해지니, 건강하니까 이제 여름 나고 가을 지나면 또 예쁜 색감을 띠게 될 것 같아요. 아, 예, 이름표가 돌려 뒤로 꽂혀 있어서 아, 이름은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요. 네, 그 옆에 작은 화분의 찌설송도 건강하고 미니 화분 우주목도 아주 귀엽네요. 얘는 아르제라입니다. 토실토실 건강하죠? 인디언 곤봉. 네, 아주 예뻐요. 누브라랍니다. 아우, 그렇게 빨갛던 아이가 이렇게 색감이 빠졌어요. 남십자성, 얘도 웃자람이 심한 아이라서 이렇게 걸이대 내놓으니까 좀 안정감이 있네요. 음, 얘는 도테랑이고요. 퓨베센스. 아, 예쁘죠? 홍치아철화. 아, 저번에 그 차광망을 제대로 안 해줬을 때 얘가 이렇게 화상을 입었네요. 어머나, 아까워라. 음, 미안해라. 이렇게 습이, 공중에 습이 많아서 그런지 얘가 이렇게 공중뿌리를 많이 내고 있어요. 이거 제거해 줘야 되겠죠? 네, 누다가 탱글탱글 이렇게 초록등이지만 건강해졌답니다. 레인드랍. 네, 얘가 초록등이지만 이렇게 드랍을 내주고 있네요. 드랍을 올리고 있어요. 잎장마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꽤 여러 개 드랍을 내주고 있네요. 얘는 아마 벤바디스일 거예요. 지금 이름표가 얼로 사라져서. <laughs> 러우, 아우, 잎장이 옥빛이에요. 옥빛. 옥빛에다가 라인을, 핑크 라인을 두르고 있고 또 이렇게 물구슬을 품고 있어서 너무 예쁘네요. 얘는 레인드랍 프릴이죠. 아, 너무 예뻐요. 색감도 안 빠지고, 어, 잎장수가 점점 늘고 있어요. 얘는 집시. 아, 얘는 정말 핑크빛을 거의 다 뺐네요. 이 좁은 데서 <laughs> 끼어서 이렇게 있답니다. 얘는 오로라예요.
케라리언, 얘도 색감을 진짜 와, 완전히 다 뺐죠. 얘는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랍니다. 아유, 색감도 예쁘고요. 건강하게 잘 있지요. 옆에는 수연이고요. 꼬집기 해준 애인데 얼굴이 좀 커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좀 커진 것 같기도 하고. 옆에는 티엠이죠. 저쪽 햇볕 남향 쪽으로 자구가 있게 해서 지금 이쪽은 뒤쪽이죠. 이쪽에서는 잘 자구가 보이지 않네요. 얘는 미구 헤레이, 얘도 잘 있고요. 얘도 하나의 잎꽂이 러블리 로즈. 네, 잘 있어요. 얘도 보면은 걸이대에 내놓고 물도 충분히 주고 그래야지 건강한 것 같아요. 호빗땅인이고요. 불사조. 아, 얘가 잎장을 정말 예쁘게 달았어요. 와, 꽃처럼 예쁘네요. 요 옆에도 또 하나 있죠. 아, 너무 예뻐요. 음, 정말 귀엽죠? 얘는, 얘도 우주목이고요. 얘는 홍옥. 둥근잎 빛이 후리대가 올해는 깨끗지가 않고 좀 이상해요. 얘는 너무 이렇게 뜨거운 걸이대 내놓는 게 얘한테 안 맞는 건지 올해 좀 이상하거든요. 레드베리고요. 얘는 수연이랍니다. 초록빛이 강해져가지고 색감이 이러네요. 나나 후쿠미니, 예, 얘도 색감 다 뺐고요. 예, 여기 러블리 로즈가 또 하나 있어요. 살구민금. 아, 얘도 색감도 안 빼고 이렇게 예쁘네요. 얘 꽃 폈다 졌죠. 창틀 안에 있던 애들도 이렇게 들이치는 비를 맞았어요. 충분한 양을 맞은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애들이 생기가 도는 것 같네요. 음, 창틀에도 애들을 내놓을 걸 그랬어요. 비 맞게. 라탐, 얘도 세수는 충분히 한 것 같아요. 이렇게. 아, 방울방울 물방울이 맺혀 있답니다. 이 안에도 도태랑이 또 하나 있죠.
어, 열화현상 때문인가요? 예, 잎장 색감이 좀 이상한데요. 밖에 있는 애는 괜찮은데 오히려 안에 있는 애가 문제가 생기네요. 얘는 합식해준 폭포수 수형으로 합식해준 라우렌시스랍니다. 음, 얘 이제 겨울에 예쁜 색감을 기대해 봐야겠죠. 여름에는 이렇게 색감을 싹 빼버린답니다. 얘도 정말 제가 오래 키운 둥근잎 비치우리대인데, 아, 올해 색감이 아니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화상을 가운데를 입을까요? 벌레 때문에 무슨 병인가요? 이런 현상은 처음이어서 아, 잘 모르겠고요. 너무 속상하답니다. 어떻게 해줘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요. 음, 이따가 이엠물을 좀 줘봐야 되겠어요. 그 목초액 하고요. 황홀한 연꽃. 네, 색감은 완전히 빠졌지만 네, 그래도 예쁘답니다. 얘도 또 하나의 수연이고요. 얘는 라디칸스 마사를 치워줘야 되겠죠. 네, 겨울에 정말 예뻤던 블루엘프. 아, 예뻐요. 아가들 너무 귀엽죠? 얘는 블루엘프랍니다. 얘는 적심에서 군생이 된 레인드랍이고요. 얘는 파이버드. 네, 색감은 <laughs> 연두색이 됐지만 네, 건강하죠. 얘는 파랑새랍니다. 아, 너무 예뻐요. 불사조가 여기 또 하나가 있어요. 얘도 번식을 잘해가지고 이렇게 여러 개를 제가 만들었답니다. 오리온, 아주 수형도 예쁘고 정말 예쁘죠. 가을 되면 기대가 된답니다. 아, 얘도 정말 예쁘죠. 이름표가 없어요. 얘도 수연인데요. 얘는 그래도 수연 느낌이 나죠. 물을 덜 뺐어요.
얘는 세잎 러우, 생얼과 철화가 같이 있는 거죠. 예, 예뻐요. 얘는 레몬베리랍니다. 완전 초록둥이가 되었죠. 이건 아르제 잎꽂이고요. 얘는 잎꽂이 레티지아인데요. 열화 현상 때문인지 이렇게 잎장이 노래졌네요. 루비틴트 아주 건강하죠. 트럼펫 핑키 화분 있던 자리에 예, 그 화분만큼 큰 화분, <laughs> 라울 화분이 들어갔답니다. 트럼펫 핑키 너무 아까워요. 보내고 나니까. 아, 그렇게 큰 애를 그렇게 완전히 보내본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얘는 희성이고요. 네, 프릴이 아름다운 우리 집 캉캉. 네, 이 캉캉 밑에서 <laughs> 홍매화가 그늘이 져서 제가 제대로 크는지 모르겠어요. 얼굴을 더 돌려놓을래도 차광망이나 그, 음, 비가림막 그게, 음, 잘 안 덮어져서 얘가 워낙 커가지고 네, 이렇게 방향을 이렇게 놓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다시 자리를 잘 잡아줘 봐야 될 것 같아요. 홍매화 때문에. 홍매화가 지금 너무 기가 죽어 있어요. 네, 그리고 방울복랑. 네, 잎꽂이한 방울복랑이죠. 이렇게 아, 빠글빠글하니 포도송이처럼 너무 예쁘게 올라오고 있어요. 음, 너무 예뻐요. 수연 철화처럼 생긴 철화죠. 아, 예뻐요. 얘는 성을려랍니다. 지금 이슬이 약간 털어졌어요. 살아보니 슈퍼클론. 얘도 어, 많이 목마르다가 비를 맞아서 아주 예뻐졌네요. 물 반응을 잘하고 있고요. 라우렌시스, 얘가 화상을 좀 입었고요. 네, 자구를 이렇게 잘 키우고 있답니다. 마디바, 얘도 깍지 잘 끼는 애인데 그래도 올해 깍지 피해 없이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답니다. 카시오 조금.
음, 화성을 좀 입었죠. 얘 레드턴, 아, 아직 예쁘죠? 네, 색감이 아직 예쁘고요. 아주 튼실하게 잘 있답니다. 네, 이름이 뭔가 해서 얘를 지금 꺼내 보았는데요. 자갈에 적힌 이름이 비 맞으니까 지워지네요. 지난 영상을 <laughs> 봐야지 얘 이름을 알 것 같아요. 파이어필라 예쁘죠? 마시멜로. 네, 지금 자군지 꽃대인지 네, 잘 모르겠어요. 네, 올해는 이쪽에 있는 멀로가 좀 지실이 들었어요. 얼굴 모양도 예쁘지 않고 다른 화분에 가려져서 그런 건지, 네, 이쪽에 있는 멀로 너무 예쁘죠? 해가 나면 얘는 눈이 부시답니다. 백분이 너무 뽀얘가지고. 집시고요. 베이비 핑거, 레드벨벳, 레드벨벳하고요. 멀로. 이런 애들은 물을 그렇게 자주 주지 않아도 되는 아이들인데 얘들도 워낙 물고파 있어가지고 요번 비는 아주 얘들한테 보약이 된 것 같아요. 크리스탈 로즈고요. 블루 엘프, 어린 왕자 화분. 와, 아무르파티. 얘가 초록둥이를 음, 데려다가 이렇게 키웠는데요. 와, 이렇게 옥색으로 맑은 색으로 변하네요. 너무 예뻐요. 레드 에보니. 얘가 밖에 놔놨다가 자리가 그 바람 때문에 걱정이 돼서 안으로 들여놨더니 아, 잎장이 이렇게 키가 쭉 커버렸어요. 길쭉하게. 원종 방울 복랑금이고요. 음, 얘가 군데군데 목대에서 작은 자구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아, 여기 조금 보이네요. 네, 지금 뒤쪽에서 보니까 잘 안 보여요. 아, 얘 정말 색감 예쁘죠? 음, 너무 예뻐요. 저쪽에 멀리 있는 애들, 애들 그냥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오늘 할 일이 많네요. 내일부터 한 이틀 동안은 또 비가 안 온다고 하니까 지금 요 바깥에 바구니들이 다 비어 있죠. 여기 있던 애들 다 채워줘야 되고요. 또 이따 비 그치면 얘들 물방울 다 털어줘야 되고, 또 베란다 안에 있는 애들 이렇게 선선할 때 물 고픈 애들 물 챙겨줘야 되겠어요. 네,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이렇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별다른 문제 있는 아이들은 발견을 못했고요. 네, 감사하고요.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